애틀란타 한인회는 8일 한인회관 주차장에서 비영리기관 프레쉬 브레드 커뮤니티 아웃리치와 함께 지역단체와 주민들에게 식료품 2,600박스를 배포했습니다. 이날 배포 현장에는 놀크로스시와 아시아 태평양연합회 관계자들도 함께했습니다. 8일 아침 애틀란타 한인회관 주차장. 한인 자원봉사자들이 지게차를 이용해 식료품 박스를 운반합니다. 애틀란타 한인회가 비영리기관 프레쉬 브레드 커뮤니티 아웃리치로부터 전달받은 식료품 박스를 운반하는 것입니다. 해당 식료품들은 코로나19 사태의 장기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시아태평양연합회 산하 16개국 주민들과 난민 정착촌 주민들에게 전달됩니다. 또한 애틀란타 한인교회협의회를 통해 지역교회에도 식료품 박스를 배포해 필요한 이웃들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당일 아침 한인회관을 찾은 주민들에게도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식료품 박스를 나눠줍니다. 이날 현장에는 한인회와 패밀리센터, 월남참전 유공자회와 예수사랑나눔 선교회, 그리고 여러 한인 봉사자들이 나와 식료품 박스를 차에 실어주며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특별히 놀크로스시 뉴턴 시장과 시의원들도 한인회관을 찾아 식료품 박스를 차에 실어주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놀크로스시 크레이그 뉴턴 시장은 이런 행사를 통해 시와 지역단체가 협력해 더 나은 지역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I think it's important that we combine the synergies between cities and our individual communities to make our communities better.
뉴턴 시장은 또한 상호 소통을 통해 지역사회와 시정부가 관계 증진을 이어갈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놀크로스 경찰들이 한인회관 입구에 배치돼 차량 소통을 도왔습니다. 이번 식료품 제공은 2018년도에 설립된 비영리기관 플래시브레드 커뮤니티 아웃리치가 제공한 것입니다. 해당 기관의 다니엘 리 씨는 이번 나눔 행사 개최 배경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이 행사는 미국의 그 자선단체인 2018년도 설립된 회사이기도 합니다만 오랜 기간 동안에 여러 어려운 분들을 돕고자 하는 그런 private한 그런 자선단체입니다. 그런 자선단체와 저희들이 함께 연계가 되어져서 한인 커뮤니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 일을 준비하고 한인회와 연계해서 함께 일을 하게 됐습니다.
한편 식료품 음식 박스 나눔 행사는 5월 한 달 동안 매주 토요일 계속됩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그동안 논란이 되어온 시민체포법이 조지아주에서 폐지됩니다. 단 법 집행관이 관할권 밖에서 체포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는 내용으로 개정됐습니다. 관련 내용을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는 월요일 오후 HB 479에 서명했습니다. 이 법안은 1863년 남북전쟁 시기 제정됐던 시민체포법을 폐지하는 것이 주요 골자입니다. 시민체포법이란 개인이 범죄 용의자를 체포할 수 있다는 법안입니다. 주로 흑인을 표적으로 삼아 인종차별적 범죄에 이용되고 있다는 여론이 끊이지 않으면서 잠재적인 법적 허점이라는 논란이 있습니다. 지난해 2월 아머드 알베르의 억울한 죽음 이후 초안이 작성됐으며 모든 조지아 시민의 권리와 안전을 합법적으로 보호하기 위해 개정됐습니다. 당시 조깅을 하고 있었던 25살 흑인 청년 알베리는 불법 침입 강도로 오해받아 3명의 백인의 총에 살해됐습니다. 용의자들은 시민체포법을 언급하며 무죄를 주장했지만 현재 살인 혐의로 기소됐으며 인종차별 범행 동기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개정된 법안에 따르면 시민체포법은 폐지되지만 기업의 직원, 보안요원, 개인 수사관 등에게 범죄 용의자를 단시간 체포할 수 있는 권한을 허용하며 법 집행관이 권할 밖에서 체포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는 내용이 포함됩니다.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는 HB 479 법안이 많은 조지아 주민들의 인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권리를 되찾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놀이공원 회사 식스플래그가 취업 박람회를 통해 구인 중에 있습니다. 온라인 지원도 가능한데요. 관련 내용을 배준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여름이 다가오면서 미국 최대 놀이공원 회사 식스플래그스가 여름 손님들을 맞을 준비에 한창입니다. 식스플래그스 오버 조지아는 오늘 취업 박람회를 열고 여름 내 놀이공원 인력을 구인 중에 있습니다. 이번 채용은 여름 동안 늘어날 방문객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1,000개가 넘는 자리를 모집 중이고 유연한 근무 시간과 각 직무에 따른 교육 이수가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식스플래그스는 현재 식스플래그스 오버 조지아와 식스플래그스 화이트워터 두 지점의 음식과 음료, retail, 공원 내 안전요원, 그리고 lifeguard 등의 포지션들을 채용 중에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16세 이상으로 알려졌고 식스플래그스 웹사이트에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놀이공원 측은 지난 4월 최저임금 인상을 알리면서 식스플래그스 오버 조지아에서는 최대 시급 $15, 화이트워터에서는 최대 시급 $13까지 수령이 가능하다고 발표했습니다. 조지아주 내 식스플래그스 두 지점은 현재 두 곳 다 운영 중에 있습니다. KTN 뉴스 배준경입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을 김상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5월 10일 오후 2시 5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3,348만 6,075명, 누적 사망자는 59만 5,919명입니다. 지난 주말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10만 3,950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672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뉴욕, 텍사스, 플로리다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88만 6,723명, 누적 사망자는 17,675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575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27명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86,792명, 누적 사망자는 1,081명입니다. 지난 금요일 대비 신규 확진 환자는 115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82,543명, 누적 사망자는 1,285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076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명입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이었습니다.
연방세관국경보호국 CBP는 미국 국경을 향하는 캐러밴 중 80%가 온두라스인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루에도 200명이 넘는 가족들이 온두라스에서 텍사스 국경까지 1,500마일의 위험한 여정을 하고 있습니다. 두 어린 딸과 함께 미국 국경을 향하는 엔리크는 미국과 멕시코 국경에 혼란이 있다는 뉴스를 들었지만 미국이 가족을 추방하지는 않을 것이다. 우리는 미국 법에 맡길 것이며 여기서의 삶은 매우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난주 해리스 부통령은 백악관에서 중미 지역의 허리케인 피해, 전염병, 가뭄 및 식량 부족, 폭력, 빈곤, 실업 및 부패 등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데 4년 동안 40억 달러를 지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페덱스 그라운드는 온라인 쇼핑에 증가하는 배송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애틀란타 지역에 3,000명 이상의 직원을 포함하여 네트워크 전체에 7만 개 이상의 시즌 직책을 추가할 계획이라고 월요일 발표했습니다. 페덱스 그라운드 측은 빠르게 변화하는 창고 환경에서 패키지를 싣고 내리는 package handler가 가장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가 한 민간 기업의 달 탐사 계획 비용을 가상화폐인 도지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게 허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오메트릭 에너지라는 회사가 발표한 이 탐사 계획은 내년 1분기 무게 40kg의 정육면체 모양 위성을 스페이스X의 팰컨 9 로켓에 실어 달로 보내는 임무입니다. 회사 측은 관련 비용을 전액 도지코인으로 지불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임무는 머스크가 지난 만우절에 올린 스페이스X는 말 그대로 도지코인을 달 위에 올려놓을 것이라는 트윗을 통해 예고한 것이나 다름없다고 CNBC는 전했습니다. 메건 로러 목사가 미국 복음주의 루터교회 주교로 선출되었습니다. 이번 선출은 주요 기독교 교단에서 공개적으로 트랜스젠더를 주교직에 임명한 미국 최초의 선례가 되었습니다. 로러 목사는 중부 및 북부 캘리포니아와 북부 네바다에 있는 200개에 가까운 교회를 포함하는 새크라멘토에 기반을 둔 시에라 퍼시픽 시노드의 주교로 봉사하게 됩니다. 주교의 임기는 6년입니다. 로러 목사는 현재 샌프란시스코의 은혜 복음주의 루터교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5월 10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